예, 지금 문경시에서 올라온 문경시민희망연대 임휘철이라고 합니다. 우리 문경시 일에 이렇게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바쁘신데 이렇게 기자회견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문경시에 최근 어떤 편법이라고 할 수 있는 행정행위들이 있어서 관련돼서 저희가 이제 기자회견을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참석자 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임미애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상주문경지역위원회 이윤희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문경시민희망연대 박정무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전국 케이블카 반대 전국연대 박항주 사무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녹색연합 김원호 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상가 자연의 친구 박준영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상가 자연의 친구 박성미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상가 자연의 친구 이혜숙 운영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먼저 첫 순서로 오늘 기자회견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임미애 의원님 인사 말씀 잠깐 있겠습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위원장 국회의원 임미애입니다. 오늘 문경에서 올라오셨습니다. 편법 종합백과사전 문경시를 고발한다. 기자회견을 위해서 올라오셨는데요. 잠깐 이 기자회견의 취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최근 산림청 국정감사에서 문경시의 이상한 숲가꾸기 사업 행태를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 미세먼지를 많이 배출하는 도심지 생활권에서 시행했어야 할 미세먼지 저감 숲가꾸기 사업이 해발고도 1000m 주흘산 정상에서 시행이 되었고, 이 숲가꾸기로 벌목이 이루어졌고, 벌목이 이루어지면서 1등급 산지가 2등급으로 등급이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등급 산지에서는 할 수 없었던 케이블카 사업이 2등급으로 떨어진 주흘산 정상에서 사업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매우 의도적인 편법 행정이 아닌가라는 의혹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준비하신 분들은 신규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문경시장의 이해충돌 의혹을 제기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편법과 이해충돌 행정이 아무런 견제를 받지 않고 추진되고 있습니다. 경북에서 많은 지자체의 비위 의혹에 대한 제보를 요즘 제가 무척 많이 받고 있는데요. 도의회나 시군구의회가 제 역할을 하고 있지 못하다 보니 많은 지방자치단체에서 이런 문제들이 안으로 자꾸 고름만 생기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자체 행정의 문제를 지방의 문제로만 치부해서는 안 됩니다. 문경시의 편법적인 숲가꾸기 사업을 국정감사에서 문제 제기하니까 산림청에서는 정책 설계를 변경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지자체 행정이 지역 주민들의 삶과 직결됩니다. 감시와 견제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는 대구 경북의 22개, 경북의 22개의 지자체 행정의 문제점에 대해서 우리 서울에 계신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또 특별하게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봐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문경시에서 최근 추진하고 있는 신규 산업단지 조성의 문제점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 상주 문경지역위원회 이윤희 위원장님 기자회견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불어민주당 상주시 문경시 지역위원장 이윤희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경북 문경시의 잘못된 행정과 이해충돌법 위반 내용을 고발하고 이러한 관행과 불법이 앞으로 다시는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며 이를 시정을 촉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준비한 기자회견 보고 드리겠습니다. 문경시에는 제2의 양평고속도로가 있습니다. 2022년부터 3년에 걸친 문경시의 일반 산업단지 조성 검토 과정에 문경시와 시의회는 시민을 기만하며 제2의 양평고속도로를 버젓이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검토 초기에는 전혀 언급도 되지 않았던 부지를 2024년 8월에 갑자기 등장시켜 2025년 9월에 일반 산업단지로 최종 검토 보고하였습니다. 그곳은 문경시 마성면 오천리 산 7-2번지 일대의 30여만 평으로 다름 아닌 현 문경시장의 문중인 평산신씨 종중명의의 임야입니다. 이에 충돌이 명확함에도 문경시 의회는 무슨 문제가 있느냐는 입장입니다. 참고로 문경시 의회는 시의원 전원이 문경시장과 같은 정당 소속입니다. 지금부터 문경시 일반 산업단지 조성 과정에 발생한 이해충돌법 위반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년 5월 전임 문경시장 임기 말기에 신규로 일반 산업단지를 조성하기로 하고 이를 위해 예정 후보지 선정을 위한 타단 용역에 들어갔습니다.
기본 구상 및 타당성 검토를 당해 연도에 완료하고 산업단지 지정계획을 신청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검토 기간 중 지방선거로 문경시장이 바뀐 직후인 그해 8월에 신규 산업단지 대상 선정 및 타당성 검토 용역 중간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 보고서에는 제반 선정 기준에 따라 후보지 6곳을 평가한 결과 최종 공평동 인근 부지에 산업단지를 추진하는 것을 합리적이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그것뿐이었습니다. 문경 산업단지 조성에 대한 진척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2년이 지난 2024년 8월 초 갑자기 선정 발표를 불과 45일 남겨둔 제2중앙경찰학교 유치전에 뛰어듭니다. 결국 유치에 실패했고 후보지 발표가 있은 사흘 뒤에 제2중앙경찰학교 부지로 검토했던 장소를 느닷없이 일반 산업단지로 조성하겠다고 발표합니다. 다름 아닌 현 문경시장 문중 소유의 임야를 말입니다. 결국 제2중앙경찰학교 유치전은 현 시장의 문중 땅에 산업단지를 조성하기 위한 일련의 과정이라고 밖에 볼 수 없으며 명백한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입니다. 이후 산업단지 조성 검토는 급물살을 탔고 검토 3개월 만에 구역계 설정 및 산업 규모를 선정하는 문경 마성 일반 산업단지 타당성 검토 용역 중간 보고서를 만들어냅니다. 2년 전 타당성 검토 보고서에 문경 일반 산업단지를 공평동으로 선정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했던 내용은 온데간데없고 평산신시 종중 땅만으로 타당성을 검토하여 2025년 올해 9월 그곳을 문경 일반 산업단지로 조성한다는 타당 검토 용역 최종 보고서를 보고했습니다. 정상적으로 검토되어 오던 일반 산업단지 부지 선정 절차와 과정을 무시하고 이해 충돌이 뻔히 보이는데도 평산시시 종중 땅만으로 단수로 검토하여 문경 일반 산업단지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러한 문경시와 문경시의회의 잘못된 행정을 저희들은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지방행정과 지방의회가 함께 만들어낸 중대 범죄 사건으로 시민을 기만하고 이해충돌 방지법을 명백히 위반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상주시 문경시 지역위원회는 녹색연합, 산과 자연의 친구, 그리고 문경시민연대와 함께 시민들의 알 권리 충족과 본 사건이 바로잡혀질 때까지 계속 추적하겠습니다.
문경시는 지금이라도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에 대한 반성하고 진정한 사과와 사업 중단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문경 마산 산업단지 조성 사업을 멈추고 적법하게 다시 검토하기를 강하게 요구합니다. 합당한 조치가 없을 때는 조만간 문경시와 문경시의회를 사법기관에 고발을 진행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울러 문경시에는 이 신규 산단 문제뿐 아니라 또 다른 또 행정권력 남용 사례가 있습니다. 현재 주월산 케이블카 건설을 추진 중에 있는데 관련돼서 우리 녹색연합의 우리 김원호 팀장님께서 기자회견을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녹색연합 자연생태팀에서 일하고 있고요. 전국 케이블카 건설 중단과 녹색전환연대라는 연대체에서 팀장으로 역할하고 있는 김원호 활동가입니다. 문경뿐만 아니라 전국 11개 지자체에서 케이블카 건설 사업이 동시다발적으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추진되고 있는 케이블카 사업의 예산만 합쳐도 1조 5천억 원에 달합니다. 1조 5천억 원에 달하는 국민의 혈세가 낭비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문제는 이 케이블카 건설 사업들이 문경뿐만이 아니라 전국 지자체 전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사업들이 굉장히 많은 꼼수와 편법으로 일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문경도 예외는 아닙니다. 문경시장은 대구지방환경청장 출신입니다. 환경영향평가법의 꼼수와 편법을 굉장히 잘 알고 계신 분입니다. 케이블카 사업에 굉장히 많은 문제점이 있는데 대표적인 문제 몇 가지만 지적을 하고자 합니다. 소규모 환경영향평가 부실에 대해서 문제를 좀 제기하겠습니다. 문경시는 아까 조금 전에 임미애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숲가꾸기 사업을 통해서 생태자연도 등급을 고의적으로 하락시키면서 소규모 환경영향평가 검토를 받았습니다. 저희가 확인해 본 결과 사업부지 소유주인 대성산업에서는 숲가꾸기 사업을 진행한 바가 없고 숲가꾸기 사업을 문경시에서 대리해서 신청해서 환경부 소속의 생태원에 산림청에 숲가꾸기 사업을 신청을 하고 생태자연도 등급을 재검토하게 하는 공문을 보냅니다. 이로 인해서 문경시 주일산의 상부정류장 부지에 많은 숲이 벌목이 되었고 이 벌목으로 인해서 생태자연도 등급이 2등급으로 하락이 되었습니다. 국립생태원에서도 이 부지가 2등급지로 된 이유에 대해서 숲가꾸기 사업으로 인해서 생태적 교란이 생겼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고의적인 숲가꾸기 사업뿐만이 아니라 이 지역이 그 케이블카 예정지가 법정 보호종이자 천연기념물인 산양 서식지임에도 불구하고 소규모 환경영향평가 본안 또 보안서에서 굉장히 부실한 법정 보호종 조사를 했습니다. 보안서를 보시면 문경시가 제출한 소규모 환경영향평가에서는 산양이 발견되었으나 사업부지에서 500m 밖에서 발견되었기 때문에 서식에 영향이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문경시민 희망연대와 산과자연의 친구 녹색연합이 지난 6월부터 8월간 무인 센서 카메라를 설치하여 산양 조사를 실시한 결과 총 20여 차례 산양이 발견되었고 카메라에 찍혔습니다. 상부 정류장 예정지가 산양 서식지라고 추정할 수 있는 증거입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문경시는 가설삭도 설치를 진행 중이며 대구지방환경청은 이에 대해 충분한 검토 의견을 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라고 회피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당장이라도 문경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문경새재 케이블카 사업과 그에 따른 하늘길 사업, 관광단지 사업을 당장 중단할 것을 요구하며 대구지방환경청에도 이 소규모 환경영향평가에 대한 다시 공동조사단을 구성해서 다시 조사할 것을 촉구합니다.
네, 이어서 산과자연의 친구 박준영 사무국장님이 또 다른 사례에 대해서 기자회견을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산과 자연의 친구의 박준영입니다. 저는 밝혀지지 않은 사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문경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모든 사업들은 지금 긴급 용역으로 처리가 되고 있고요. 연계 사업인 하늘길 조성 사업은 주일산 정상부 암반에 설치하는 사업입니다. 이곳은 전체가 생태 자연도 1등급이고 자연 산사태 위험 등급 1등급 지역입니다. 근데 환경영향평가와 재해환경영향평가를 받지 않기 위해서 습기 조성 사업으로 일부 기간을 꿰어넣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문제는 다중이용시설인 케이블카와 더불어서 하늘길 조성 사업이 안전을 전제로 하지 않고 현 시장의 재임기간에 모든 사업을 마치겠다라는 그 한 가지 목적만 가지고 진행되고 있어서 굉장히 큰 위험성을 갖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밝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기자님들 중에 저희 기자회견 관련돼서 뭐 혹시 질의사항 있으시면은 뭐 해주시면 나가서 예, 그럼 예, 이상 우리 저 문경시에서 문경에도 제2의 양평고속도로가 있다라는 기자회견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